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태까지 해왔던 일음절 단어, 이음절 단어, 삼음절 단어 이것들을 좀 더 빌드업을 해서 한 음절부터 시작해서 그 음절을 이음절, 삼음절, 사음절, 오음절 이런 식으로 점점 빌드업 해가는 그런 훈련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와, 안 와? 오라고. 오라고. 오라니까? 오란 말이야! 빨리 오라고! 이런 식으로 일음절, 이음절, 삼음절, 사음절, 오음절 대충 제가 언어들을 확장해서 말을 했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여러 가지 훈련들을 할 수 있는데, 또 하나 예를 들어 보자면 왜? 왜요? 하지마. 하지마. 아이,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라니까! 여기는 육음절까지 왔죠? 네, 이런 식으로 왜? 왜요? 하지 마. 하지 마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니까? 즉, 내 충동이 점점 작동하면서 일음절에서 이음절, 이음절에서 삼음절, 삼음절에서 사음절, 사음절에서 오음절, 오음절에서 육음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충동을 확장시켜가는 거예요. 그러면 맨 처음에 왜 이거 하나도 열린 소리로 발성하기 힘들어했던 사람들도 나중에 점점 음절이 확장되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길게 여러분들의 충동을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몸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 배우한테는 체득, 체화 이런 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몸으로 경험을 해봐야지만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 느낌들을 여러분들 걸로 만들 수가 있겠죠. 이번엔 가로 한번 해볼게요. 가, 가라, 어? 가라고. 가라니까? 빨리 가라고! 그래서 이런 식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많이 훈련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연기 훈련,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뭐 심각하게 진지하게만 하지 말고 일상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동료가 있으면 아무거나 순간순간 그 주고받기 연습을 할 수가 있고 듣고 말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응용해서 여러분들의 발성이나 여러분들의 스피치, 여러분들의 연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그러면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